자, 그리고 한동희입니다. 만루예요. 센터 쪽에 안타! 한동희가 스타가 되고 있습니다. 이 타점 적시타.
자, 한동희 선수가 뭐 스윙도 풀스윙도 할 줄 알고 어, 때로는 이렇게 컨택을 할 줄 알고
한동희의 적시타. 이 선수가 얼마나 롯데 팬들을 또 즐겁게 해줄까요? 변화구를 받아 때렸습니다. 높게 포물선을 그립니다. 담장 쪽 맞고 떨어집니다. 일 루자와 일 루자 모두 출발했습니다. 볼 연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일 루자 득점. 김문호는 삼 루에서 멈췄습니다. 박헌도의 일 타점 이 루타. 이제는 팔 대 오.
전체적으로 받아들일 수는 있어요. 근데 네.
오른쪽에 안타. 삼 루자 홈인, 그리고 이 루에 있던 자는 삼 루에서 멈춥니다. 김동한이 타점을 또 하나 기록하면서 구 대 오가 됐습니다.